특히 킹더랜드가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주인공 이준호와 임윤아가 최근의 시련을 이겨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킹더랜드는 지난 팔 일과 구 일 방송된 칠, 팔 회 이후 논란에 휩싸였다. 드라마 속 아랍 왕자의 묘사와 묘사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극중 아랍 왕자 사미르, 아누팜 분는 세계 십삼 위 아랍 왕자로 등장해 구원과 천사랑이 일하는 킹호텔을 브이아이피 손님으로 찾았다. 사미르의 장면에는 그가 클럽에서 여성들에게 둘러싸여 있고 호텔 직원 천사랑에게 노골적으로 접근하는 장면이 포함되었습니다. 사미르가 직접 술을 마시는 장면은 없었지만 술을 마실 수 있음을 암시하는 장면은 있었다. 해외 시청자들은 아랍 문화를 왜곡하고 정확하게 묘사하지 않았다고 비판했다. 이러한 비판은 제이티비씨 드라마 공식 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배우 이준호, 임윤아, 아누팜의 인스타그램 계정에도 남아있었다. 일부 네티즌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누팜의 국적을 언급하며 캐릭터를 어울리지 않게 묘사했다고 주장했다. 아랍어 댓글은 주로 사과를 요구했다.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킹더랜드 제작진은 십 일 입장문을 내고 드라마에 등장하는 인물, 지역, 이름 등은 허구이며 특정 문화를 풍자하거나 왜곡하려는 의도가 없었다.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고 시청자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더욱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다. 이러한 발언에도 불구하고 해외 네티즌들은 드라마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다. 그러자 지난 십이 일 킹더랜드 제작사는 입장문을 통해 사과했다. 소속사 측은 특정 국가나 문화를 풍자하거나 왜곡하려는 의도는 없었지만 다른 문화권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아 시청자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이 사과드린다고 말했다. 이어 타문화에 대한 이해와 경험, 배려가 부족했음을 인지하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시청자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이어 영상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신속히 수정하여 수정하도록 하겠으며 제작진도 시청자 여러분의 불편함이 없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다. 저희 콘텐츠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고 덧붙였다. 성명서는 국문과 영문으로 작성됐으며 제이티비씨 드라마 인스타그램 계정 및 기타 플랫폼에 게재됐다. 이후 킹더랜드 제작사는 아랍어로 사과를 요구하는 일부 아랍 네티즌들의 의견에 대해 답변했다. 지난 십삼 일 이들은 앞서 공개된 한국어, 영문 성명과 동일한 내용의 아랍어로 된 사과문을 올렸다. 킹더랜드는 아랍 문화를 대표하는 캐릭터 묘사로 논란에 휩싸였지만 사과와 영상 편집, 삭제를 통해 위기를 수습했다. 그들은 이제 계속되는 비판과 논란의 선을 긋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명을 통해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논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논란은 분명히 킹더랜드의 역경이었다. 이 드라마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으며 이준호, 임윤아 등 배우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다. 킹더랜드는 뜻밖의 논란과 역경에 직면했다. 사과 이후에도 계속되는 비난 댓글 속에 이들은 상황을 기회로 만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십오일 방송에서는 구원과 천사랑의 달라진 관계가 그려질 예정이다. 그 주인공인 이준호와 임윤아가 앞장선다. 이들은 첫날부터 오피스 로맨스를 시작한다. 입맞춤을 통해 두 사람은 한층 더욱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줬다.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하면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야 하는 상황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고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이번 사태를 어떻게 극복할지 관전 포인트로 꼽힌다. 후반부 이준호와 임윤아의 킹더랜드 로맨스 연기에 대한 기대감도 높다. 구 회부터는 두 사람의 사랑 감정이 더욱 도드라지게 표현될 예정이다. 변화하는 분위기에 적응하며 캐릭터의 개성을 어떻게 그려낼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역경을 축복으로 바꾸는 이준호와 임윤아의 환상적인 연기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한편 킹더랜드는 웃음을 비웃는 남자 구원과 웃어야만 하는 스마일 퀸 천사랑의 이야기를 그린다. 호텔리어들의 로망인 호텔 빔 라운지에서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하루를 만들기 위한 그들의 여정을 그린다.